제로부터 시작하는 코인 생활.
안녕하세요. 제로부터 시작하는 코인생활입니다. 오늘은 이더리움 확장 솔루션 중 하나인 아비트럼을 중심으로 왜 주목받고 있는지 차트와 장점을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홀더나 진입 고려자라면 끝까지 집중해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차트를 보게 되면 1% 정도 빠진 609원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현재 이평선을 보게 되면 1일봉으로 보겠습니다. 여기 지금 파란색 선이 21선이죠. 초록색 선은 61선입니다. 지금 현재 21선이 61선보다 내려올 경우 데드 크로스가 발생이 되고요. 데드 크로스가 갈 경우에는 전 저점 500 여기 14원에서 11원 내려올 수 있는 가능성은 보여집니다. 하지만 현재 분위기로는 10일 동안 연속 하락세를 이어가고 있으므로 853원까지 회복되는 모습으로 전향될 가능성이 높겠죠. 현재 암호화폐 시장이 거래량이 현저히 줄어들면서 가짜로 돌파하는 코인들이 많이 보이지만 지금 상황에서의 아비트럼은 기를 계속적으로 모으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충분히 관심을 받는다면 이 구간에서의 수익을 보실 환경이 만들어졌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매수가 매도가 추가적으로 차트를 분석 자료 필요하시면 영상이 보이는 번호로 제로라고 남겨주시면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리하자면 아비트럼은 이더리움을 확장하고 수수료를 낮추는 레이어 2 솔루션으로서 상당한 잠재력이 있습니다. 기술적 분석 관점에서는 지지선, 여기 저항선, 이평선 흐름, 거래량 등 여러 지표들을 조화를 이루어져야 이제 방향성이 확정될 것 같은데요. 홀더나 진입 고려자들은 리스크 관리, 돌파 조건 확인을 기본 원칙으로 잡는 게 좋아 보입니다. 이 종목은 업비트 최근 상장을 많이 하고 나서 많이 떨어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신규 상장 3대장이라고 주목받고 있는 종목으로 지금 단기적으로 수익은 최소 50% 이상 가져갈 수 있으니 영상에 보이는 번호로 제로라고 남겨주시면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